이게, 어?
벌나무. 벌나무라고.
이게 옛날에 없었는데, 이런 나무.
없어도 황칠나무 들어봤어, 아버지?
어?
황칠나무.
황칠나무?
어.
몰라.
아, 오가피 이런 건 들어봤지?
아, 오가피가, 오가피가 있는데 뭐.
아, 오가피하고 말고 또 뭐더라? 뭐, 엄나무 이런 건 들어봤지?
그래, 엄나무는 싸게 산에 가면 있어.
아, 그 뭐, 몸에 좋다는 거, 그치?
그거, 엄나무는 씹어.
아니, 저 몸에 좋죠. 이게 저거, 백숙 끓일 때, 뭐 엄나무 뭐 이런 거, 온나무 막 넣잖아. 근데 이건 황칠나무라고, 음, 벌, 벌나무가 황칠나무라고, 뭐 간에 좋고, 아무튼 몸에 좋대.
오, 오가피가, 오가피가 제일 좋은 나무야.
그, 저기에다 끓였어. 닭백숙에다 넣고 같이 끓였어. 나무 넣고 끓였으니까 한번 잡숴봐. 닭백숙에 뭐 능이버섯, 능이 백숙에
잘 모르겠다. 이건 뭐고?
백숙인데 백숙인데 응.
응?
푹 다시 끓였다고 내가. 능이버섯, 예, 능이버섯 뭐, 어?
백숙이라?
뭐 부추도 넣고 했는데
근데 이게 뭐 숟가락에 뭐, 음,
왜 없어? 많잖아. 거기다 엄, 벌나무도 또 넣어서 푹 끓였어. 한 시간 동안. 아침에 한번 잡숴봐. 간은 봐봐. 간 안 되면 소금 좀 쳐야 된다. 간이 되지 싶은.
어?
간이 이제 되지 싶은데
하는 리가 했는가, 이거?
했지. 했는데 또 아버지가 안 하고 아버지는 또 심심하면 또 못 먹잖아. 좀 간간해야지. 싱겁지 않지?
어?
싱겁진 않지? 응, 그럼 됐어. 싱겁지만 않으면 돼. 맛이 어때, 아버지?
응?
맛이 어때?
뭐 이게?
음,
별로다, 별로.
백숙 맛도 안 나? 아버지 뭐 맛있는 게 없네. 별로가 아니라 벌로야, 벌로.
응?
벌나무라, 벌나무 나서 그래, 벌나무. 벌나무 나서 벌로야.
그래, 그래, 별로, 별로.
아, 그래서 그런지 벌로네. 알겠습니다.